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이월 둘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산에서 듣고 삶에서 행하라 라는 주제로 김주일 목사님의 수요 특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산상수훈 메시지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배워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 년도 교육부 교사 세미나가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열립니다. 이번 세미나는 커넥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교육부의 모든 교사들과 목회자들이 함께 모여서 교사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함께 배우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교육부의 모든 교사는 반드시 참석해 주시고 성도님들의 많은 중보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일대교구 속장 훈련이 오늘 오후 한 시 사십 분에 무디 예배당에서 있습니다. 이번 속장 훈련에는 오직 교적 프로그램 운영법에 대한 교육이 있습니다. 일대교구에 속한 일 속부터 사십사 속 속장님들은 반드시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브니엘 성가대 모임이 오늘 오후 한 시 이십 분에 성가대 연습실에서 있습니다. 브니엘 성가대원분들께서는 꼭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새로운 단원을 모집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성도님들 중 함께 찬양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함께 하실 수 있으며 하보경 장로님에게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미주 목회자 성경연구원 리더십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서 목사님, 선교사님들께서 은혜 받으시고 말씀을 전하는 사역에 많은 열매들이 맺힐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중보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신년 대신방을 실시합니다. 특정한 날짜나 일찍 받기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로비에 있는 신청서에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도 봄학기 주일 성경 공부가 삼월 팔일부터 십이 주간 진행됩니다. 이번 봄학기에는 아홉 개 반이 개설되며 오전반과 더불어 오후반도 개설이 됩니다. 신청 마감은 이월 이십삼일 주일이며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대일 느헤미야 성경공부 교사로 섬길 성도님들을 모집합니다. 담임 목사님의 교사반 성경공부 교육을 받으신 후 느헤미야 성경공부 교사로 섬기시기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로비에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작년에 신청하셨던 성도님들께서도 한 번 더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회 온라인 매거진 크로스링크 제이 호가 발간되었습니다. 저희 교회 모바일 앱이나 교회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아직 교회 모바일 앱을 다운받지 못하신 분은 가지고 계신 폰의 앱스토어에서 KCUMC를 검색하시면 쉽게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소개해 주시고 복음을 전파하는 데 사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못 살까?
마더와이즈를 들으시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믿음의 확신이 생겼어요. 그 믿음의 확신 속에서 아이들을 어떻게 양육할 수 있는지 그런 가이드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거를 통해서 회심하고 또 성령님의 뜨거움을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가장을 세워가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양육하는데 저를 하나님의 동역자로 삼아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했고 더욱더 주의 일에 헌신해야겠다는 그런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중에서 나와 있는 책이나 그런 뭐 인터넷을 통해서 배울 수 없는 것들을 이제 마더와이즈를 통해서 말씀으로 배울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